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틱맨 워리어스, 스틱맨 전사를 해보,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첫 번째 레벨 이. 여기서는 중형 사이즈 거인이 나와요. 여기서 이렇게 빡빡빡, 아! 이렇게, 어, 이렇게 돌아서 탕! 아! 이 육 레벨 자이언트 이거, 이 위에 이게 숫자가 늘어나는 게 있죠? 이게 시간입니다. 시간 제한은 없고 아마 이게 뭐 시간이 중요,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아, 제가 전문이 클래시 오브 클랜이나 클래시 로얄이었는데 클래시 오브 클랜 영상이 제일 많았죠. 그치만 이번에 친구의 추천으로 이렇게 스팅, 스틱맨 워리어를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. 빵! 빵! 헤드샷 두 번, 세 번, 네 번. 네, 헤드샷을 네 번이나 했습니다. 죽겠네요, 곧 있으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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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 한 번에 한 명 죽였고요. 아, 그래도 제가 더 많이 때린 것 같죠? 제가 한번 죽을 때까지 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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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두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했고요. 아, 이거, 아, 죄송, 이거 뒤로 가기 스타트. 죄송합니다. 아, 이번에는 중형, 대형, 아마 이 중형 사이즈일걸요? 거인이 두 개 나오네요. 두 마리. 오, 엄청 아파요, 이 주먹이. 하지만 저는 엄청난 꼼수를 알고 있지만 공개할까요? 이렇게 붙어있으면 절대 못 와요. 오면 발차기 당하거든요. 그런데 얘들은 좀 똑똑한가 봐요. 올라오질 않네요. 오케이. 일단 한 명, 한 마리 부쉈고요. 한 명이라고 해야 될지 한 마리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, 근데 잠깐만, 계속 맞으면 죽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현재 이게 세 번째 스테이지죠? 네, 세 번째 스테이지도 간단하긴 하지만 클리어를 했고 이게 대형이다. 이게 진짜다. 이게 진짜다. 이게 한 대 맞으면 진짜 피 되게 많이 달아 이거. 하지만 몸이 둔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. 아, 아, 어우, 근데, 아! 진짜, 아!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나 죽, 저, 나 죽기 싫어. 난 죽기 싫어. 난 죽기 싫다고. 난 죽기 싫어. 난 돌아갈래. 네, 그렇게 산산조각이 나면서 스테이지는 네 개, 총 네 개의 스테이지를 깨봤군요. 네, 여태까지 민성이 스틱맨 워리어 첫 영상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봬요. 안녕.